당신의 퇴직금 10년 뒤에도 안녕하실 것 같습니까? 28년간 쉼없이 달려온 두 친구, 나동필 씨와 최민훈 씨. 손에 똑같이 쥐어진 퇴직금 1억 원으로 한 명은 희망을, 다른 한 명은 생존을 계획했습니다. 3년 후 한 명은 빚더미 위에서 후회의 눈물을 흘렸고 다른 한 명은 조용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잠시 후 이 두 친구의 운명을 가른 결정적인 차이와 당신의 노후를 지켜줄 현실적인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28년 직장생활의 마침표. 언제나 행동이 앞섰던 나동필 씨에게 퇴직 후의 공허함은 견디기 힘든 것이었습니다. 그는 퇴직금 1억 원에 그간 모아둔 돈, 그리고 약간의 대출까지 더해 요즘 가장 유행한다는 무인 카페 창업에 과감히 뛰어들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다시 사회의 주역이 될 수 있다는 희망과 하루라도 빨리 무언가 시작해야 한다는 조급함으로 들끓었습니다. 아내가 "여보, 조금 더 신중하게 알아보면 어떨까요?" 라며 조심스럽게 말렸지만 그는 자신만만했습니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신기술을 믿어야지. 인건비 걱정 없이 하루 한두 시간만 신경 쓰면 월 300은 거뜬히 번다는데. 프랜차이즈 본사의 달콤한 말을 그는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꿈과 정확히 반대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개업 초기의 오픈빨이 끝나자마자 문제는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손님 없는 새벽에 고장 나는 커피 머신, 한밤중에도 사용법을 묻는 전화벨 소리. 무인이라는 이름이 무색하게 그는 잠자리에 들어서도 스마트폰 CCTV 앱을 끄지 못하는 24시간 매장 관리인이 되었습니다. 특히 매일 아침 손님들이 남기고 간 음식물 쓰레기와 바닥에 끈적한 음료 자국을 치울 때마다 그의 자존심과 꿈은 구겨진 휴지처럼 더러워졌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오픈 8개월 만에 핵심 부품인 커피 머신에 심각한 결함이 발견됐습니다. 수백만 원의 교체 비용 청구서 앞에서 그는 망연자실했습니다. 초기 투자비 외에 예상치 못한 지출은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계속 솟아났습니다. 결국 나동필 씨는 1년 2개월 만에 1억 원이 넘는 손실을 고스란히 떠안은 채 가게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코로나 때도 폐업이 이 정도는 아니었다. 는 주변 자영업자들의 한숨처럼 그는 경기 불황의 직격탄을 온몸으로 맞았습니다. 그에게 남은 것은 텅 빈 통장과 싸늘하게 식어버린 아내의 시선, 그리고 아직 갚지 못한 대출금뿐이었습니다. 망하면 다시 취직하면 되지 라는 막연한 생각은 50대 중반의 그에게 허락되지 않는 사치였습니다. 한때의 자신감은 산산조각 났고 깊은 무력감과 지독한 후회가 매일 밤 그를 짓눌렀습니다. 이것이 나동필 씨만의 특별하고 비극적인 이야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 경제단체의 보고서에 따르면 작년에만 무려 98만 6천 명이 폐업했고 그중 50대 이상은 45만 명이 넘습니다.
가게 10곳 중 한 곳이 문을 닫았고 나동필 씨는 그저 그 통계 속에 한 명이 되었을 뿐입니다. 친구가 창업 준비로 분주할 때 최민훈 씨는 퇴직 후 6개월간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아 보였습니다. 주변에서는 자네 그러다 뒤처지네, 불안하지도 않나? 라며 걱정했지만 사실 그에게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고 치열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그 6개월을 인생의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는 시간으로 삼았습니다. 퇴직금을 사업 자본금이 아닌 앞으로 30년간 써야 할 생존 자금의 관점에서 냉정하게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국민연금공단 사이트에 들어가 자신의 예상 수령액부터 확인했습니다. 조기 수령 시와 연기 수령 시의 금액 차이, 각각의 장단점을 엑셀 파일에 꼼꼼히 정리하며 어떤 선택이 자신과 아내의 노후에 유리할지 수십 번 시뮬레이션 했습니다. 둘째, 그는 퇴직금을 받자마자 IRP, 즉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로 안전하게 이전했습니다. 친구 나동필 씨가 퇴직금을 공격할 창으로 본 반면 그는 지켜야 할 방패로 여겼습니다. 당장 꺼내 쓰는 돈이 아니라 세제 혜택을 받으며 안정적으로 굴려야 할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성급한 도전의 결과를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많은 은퇴자들이 놓치는 숨은 복병이 있기 때문입니다. 최민훈 씨 역시 그랬습니다. 직장 다닐 땐 월급에서 알아서 빠져나가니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것, 바로 건강보험료입니다. 지역 가입자로 전환되는 순간 건보료는 소득뿐 아니라 내가 가진 재산에도 부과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모의 계산을 해보고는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다른 소득 없이 현재 사는 5억 원짜리 집 한 채만 있어도 매달 20만 원이 넘는 건보료가 나왔습니다. 만약 여기에 월 200만 원의 연금 소득이라도 발생하면 건보료는 25만 원을 훌쩍 넘겨버렸습니다. 이 냉정한 숫자 앞에서 그는 막연한 노후 계획이 얼마나 위험한지 온몸으로 깨달았습니다. 이런 변수까지 모두 계산하고 나서야 그는 은퇴 후 매달 필요한 최소 생존 현금이 얼마인지 정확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이야말로 묻지마 창업보다 수백 배는 더 중요한 생존 창업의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두 친구의 운명을 가른 결정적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나동필 씨의 실패는 단순히 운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퇴직금 전부를 투자한 무모함과 현실 분석 없는 막연한 낙관론이라는 50대 창업 실패의 전형적인 공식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관련 통계에 따르면 50대 창업의 3년 생존율은 35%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10명 중 7명은 3년 안에 실패하는 냉혹한 현실 속에서 그는 자신이 예외일 것이라 믿었던 것이죠. 반면 최민훈 씨의 멈춤은 위험 회피나 게으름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위험의 크기가 얼마인지 정확히 알기 위한 전략적 유예 기간이었습니다. 그는 퇴직금을 지키고 연금이라는 마르지 않는 샘물을 먼저 확보하는 것이 싸움의 기본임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세 가지 현실적인 제안을 드립니다. 첫째, 퇴직 후 6개월의 황금 법칙을 반드시 지키십시오. 퇴직금을 받았다면 최소 6개월은 아무런 투자나 창업 결정을 내리지 마십시오. 이 시간 동안 오직 당신의 노후 현금 흐름을 분석하고 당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데만 집중해야 합니다. 퇴직 직후에 들뜬 마음과 불안감은 최악의 조언자입니다. 이 6개월을 노후 재정 건강검진 기간으로 선포하고 돈 버는 계획이 아닌 돈 쓰는 계획부터 구체적으로 세워야 합니다. 둘째, 창업을 하고 싶다면 대박이 아닌 소일거리로 접근하십시오. 만약 창업을 정말 원한다면 퇴직금의 극히 일부, 즉 실패해도 내 노후에 치명타를 입히지 않는 여유 자금으로만 시작해야 합니다. 한 정보에 따르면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의 경우 약 3에서 4천만 원의 초기 비용으로 월 150에서 200만 원의 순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1억 원을 모두 거는 도박 대신 이처럼 소액으로 시작해 부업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것은 큰 돈을 벌기 위함이 아니라 사회와 연결고리를 유지하고 소소한 현금을 창출하며 일하는 성취감을 얻는 관점의 전환입니다. 셋째, 입지에 대한 환상, 10차선 도로의 교훈을 기억하십시오. 한 식당 창업자는 역세권, 대단지 아파트 인근이라는 장점만 보고 계약했다가 큰 낭패를 봤습니다. 바로 앞 10차선대로 건너편 아파트 주민들이 심리적 거리감 때문에 결코 길을 건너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 눈에 좋아 보인다는 주관적 판단이 가장 위험합니다. 임대료는 3일 매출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어야 한다. 는 한 자영업자의 현실적인 조언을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퇴직금 1억 원으로 카페를 차린 나동필 씨는 후회하고 그냥 놀던 최민훈 씨가 웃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최민훈 씨는 퇴직금을 지켜야 할 생명줄로, 나동필 씨는 굴려야 할 요술 방망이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성공적인 은퇴 생활의 핵심은 화려한 대박이 아니라 지루할 정도의 안정입니다.
반짝이는 도전보다 중요한 것은 매달 마르지 않고 통장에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소중한 노후를 지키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시는 것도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성급한 결정으로 후회의 눈물을 흘리는 대신 철저하고 냉정한 준비를 통해 여유로운 미소를 짓는 제2의 인생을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